점심시간마다 뉴요커들이 보이는 낯선 행동, 이렇게 깊은 뜻이 and 장소영. 2025 공동리포트 마이너스 세계의 워라밸 미국 직장인의 워라밸, 칼퇴가 주는 개인의 시간. 사회. 주 4.5일제 도입에 대한 사회적 관심사가 커져가는 요즘 세계 각국의 노동시간과 휴가제도, 직장문화 등 고유한 work life balance work 마이너스 life balance를 소개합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추구하는 글로벌 흐름 속에서 다양한 나라들의 독특한 제도와 사회적 배경을 살펴봄으로써 한국형 워라밸의 가능성을 탐색하고 도움이 될 만한 실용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편집자 말. 7월 22일 현지 시간 미국 뉴욕시에서 페리를 탄 사람들이 맨해튼 스카이라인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있다. 로이터 연합뉴스. 미국 뉴욕 맨해튼의 작은 사무실에서 근무하기 시작한 어는 점심시간이 다가오자 조금 당황했다. 동료들과 근처 맛집을 찾는 직장인만의 즐거움이 미국에는 없다는 이야기를 들어왔지만 점심시간마다 혼자가 되는 일이 어색했다. 눈치를 보니 사무실 안쪽 스낵바에서 도시락을 먹는 동료도 있고 나가서 먹고 오는 동료도 있는 듯한데 저마다 시간도 달랐다. 어는 늘 책상에서 피자 한 조각이나 핫도그를 먹으며 업무를 쉬지 않는 한 동료에게 스몰토크 짧은 대화를 걸었다. 사무실 주변에 점심 먹을 만한 맛집 좀 추천해달라는 말에 동료는 델리 한 곳과 안쪽에 테이블이 있다는 샐러드바를 추천해 주었다. 어가 맛집을 하나 찾았는데 저녁보다는 점심이 더 싸니 여기 다녀오려고 한다고 했더니 네가 원하면 어디든 좋지. 그런데 거기 다녀올 시간이 넉넉해? 라는 물음이 돌아왔다. 미국에는 50개의 나라가 있다고들 한다. 주 40시간이라는 노동시간이 연방법으로 정해져 있지만 주마다 다른 노동법과 규제가 있고 회사와 사업체마다 다른 규칙이 있어 미국의 근로 환경을 한마디로 정의하기는 힘들다. 인플레이션과 악화된 고용시장은 근로 분위기를 냉각시키는 요인이 되기도 했다. 뉴욕의 경우 최장 12주까지 유급 휴가가 있다. 그러나 출산 유급 휴가는 그보다 짧은 기간을 사측에서 허가받는 경우가 많고 출산 전 유급 휴가가 제정 2024년 되고 시행 2025년 된 것도 비교적 최근 일이다. 그것도 주지사가 약속한 40시간의 절반인 20시간만을 보장받게 되었다. 제도가 훌륭하다고 볼 수 없는 미국 직장인들은 어떻게 워라밸을 만들어갈까? 앞서 점심시간에 당혹감을 느꼈던 어는 곧 직장의 점심 문화에 적응했다. 옷이 퇴근 후 개인 시간을 중요하게 여기기에 사측도 개인도 추가 근무를 선호하지 않는다. 굳이 점심을 동료에게 맞추거나 함께 할 이유도 없다. 어도 차차 간단한 점심 후 빠르게 업무에 복귀하고 업무량을 채운 후 칼퇴의 즐거움을 누리게 되었다.
퇴근 후 추가 업무 지시나 회식도 드물어 퇴근 후에는 오롯이 개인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 덕분에 어느 전공과 관련 자격증도 하나 취득하게 되었다. 맨해튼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30대 여성 B는 자신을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했다. B는 입사 6년 차에 정기검진 중 암이 발견되었으나 다행히 초기였다. 그간 좋은 업무 평가를 받아온 데다 좋은 상사를 만나 따로 병가를 내지 않고 검사와 치료를 병행할 수 있었다. 업무량과 근로시간만 지키면 일주일 중 쉬는 요일을 사측과 사전 조율할 수 있어 병원에 다니기 쉬운 주중 하루를 쉬고 대신 주말 근무와 재택근무를 통해 보충 업무를 했다. 이 과정을 통해 B는 퇴근 후에 가지던 취미 활동 외에 또 다른 워라밸을 발견해 갔다. 봉사활동이었다. 성공이나 진급에 대한 욕심을 어쩔 수 없이 내려놓고 느슨하게 살게 되면서 수많은 커뮤니티를 발견했어요. 그전에는 맨해튼에 이렇게 많은 다양한 커뮤니티 그룹이 있다는 걸 몰랐거든요. 회사에서 나눠준 화분을 키운 일이 공원 한편의 정원을 가꾸는 봉사자가 되게 했고, 음식물 쓰레기를 거름으로 만들어 기증하는 일로, 도심 속 벌집 짓기 봉사로, 주말 플로깅 조깅하며 쓰레기 줍기로 이어져 나갔고, 셰어하우스를 알게 되면서 뉴저지에서 맨해튼으로 아예 이사를 했다. 고등학교 다닐 때는 봉사시간이란 그저 대학 진학을 위한 필수 과제 정도로 여겼어요. 그런데 어릴 때부터 volunteer 자원봉사에 익숙한 미국 사람들이 진학이나 취업을 해서도 은퇴 후에도 하나의 습관처럼 뭐라도 volunteer를 계속하고 창의적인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정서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 늦게 깨닫게 되었죠. 회사 내 카운셀러가 큰 도움을 줬습니다. 미국인 워라밸의 시작점. 2024년 4월 8일 현지 시간 미국 뉴욕 맨해튼 센트럴파크에서 시민들이 개기일식을 관찰하고 있다. 이희훈. 나는 맨해튼 근교의 한적한 주택 지역에 산다. 이웃들에게 퇴근 후 어떤 시간을 누리는지 물어보았다. 다수는 집을 고치거나 정원을 가꾼다고 하고 각자의 취미 활동을 신나게 설명하는 이들도 만났다. 작은 보트나 여러 대의 오토바이, 캠핑카, 클래식카를 가진 이웃도 많다. 클래식 자동차를 가진 이웃은 종종 퍼레이드나 모터쇼에 참여한다. 퍼레이드에서 그를 응원하는 가족들을 종종 만난다. 매번 보는 퍼레이드인데도 그들은 마치 처음 보는 것처럼 온 가족이 나와 응원을 한다. 이웃 중 제니퍼네는 어린아이 둘을 둔 전형적인 맞벌이 부부 가정이다.
제니퍼는 교사이고 남편은 재택근무를 한다. 자녀 양육을 염두에 둔 것인지 물으니 꼭 그렇지만은 않단다. 최근에는 하이브리드형 근무나 재택근무 신청자가 많아 승인까지 까다로운 절차와 인터뷰를 거쳤고 업무량도 꽤 많다고 했다. 보모도 따로 고용했다. 마침 유가가 치솟을 때 재택근무 승인이 나서 출퇴근 시간은 물론 교통비를 꽤 줄였다고 웃었다. 내가 재택근무를 해서가 아니라 내가 아는 대다수 미국인은 가족과의 시간이 당연해요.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고 희생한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그냥 당연한 거예요. 삼형제를 키우는 S는 가족의 시간을 기억 만들기라 부른다. 부부가 전문직 종사자라 주중에는 시간을 내기 힘든 만큼 주말이나 휴일 휴가를 가족과 함께 보내려고 부지런히 움직인다. 한 주 정도 여유 있는 시간에는 국립공원을 하나씩 찾아가 원거리 여행을 하고 그보다 짧은 기간은 주립공원에서 캠핑을 즐긴다. 최대한 아이들에게 편안하고 즐거운 기억으로 가득할 수 있도록 같이 할 수 있는 활동으로 채운다. 아이들이 좋아하고 그걸 보는 제가 즐거워하면 제 즐거움이 다시 아이들에게 느껴지겠죠. 활동도 활동이지만 공유된 기쁨이 반복적으로 기억 속에 자리하는 게 가족의 시간인 것 같아요. S가 가족과 함께 보내는 양질의 시간을 재택근무자인 제니퍼의 남편은 퀄리티 타임 귀중한 시간이라 부른다. 자택 지하를 자신의 사무공간으로 만들 수도 있지만 그곳은 패밀리룸이라며 작은 영화관이자 가족 오락실로 만들었다. 대부분의 미국 가정이 지하실을 그렇게 가족 오락 공간으로 꾸민다. 미국 주택의 큰 창고와 보트, 넓은 지하는 모두 가족이나 개인의 시간을 위한 것들이다. 창고에는 집과 차를 수리하는 도구와 여행용품들이 있고 지하실은 가족의 오락을 위한 공간으로 사용된다. 업무만큼이나 개인의 여가와 가족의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장소영. 미국에 정착하기로 결심한 시가 바라본 것도 바로 그 가족의 시간이다. 시는 휴가를 가서도 부모의 역할과 책임, 사진사 노릇을 하다가 지쳐 돌아왔다고 한다. 그러다 미국에 와서야 바보가 되어도 좋은 부모들 아이들과 허물없이 노는 부모 모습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고 한다. 보드게임이 옷장 가득 쌓여있고 뒷마당에 그네나 서툰 솜씨로 지어진 작은 미니 하우스가 왜 있는지도 알게 되었다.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했던 시는 미국과 한국의 차이를 소속의 차이 같단다. 한국에서 자신은 직장 소속이었는데 미국에 온 후로는 가족 소속으로 바뀌었다고 했다. 한국에서의 직급과 연봉이 더 좋았지만 미국에 남아 이민 수속을 밟게 된 계기가 있다. 아이들과 매일 같이 자전거를 타던 미국인 직장 선배를 보고 나서다. 선배를 본 후에 기러기 가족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접었습니다.
아이들이 하는 시시한 콘서트나 헛발질투성이인 축구 경기 가보신 적 있나요? 가족이 몰려와 있어요. 아이들도 공연하느라 지나치게 연습하지도 않고요. 시의 부인은 현재 온라인으로 직업 훈련을 받고 있다. 처음에는 남편의 결정에 당혹스러웠단다. 갑자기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 뭘 해야 하는지 감도 안 왔고 남편도 본인도 요리 실력만 늘어갔다고. 그러다 아이들이 학교에 있는 시간을 활용해 온라인 교육을 받기 시작했다. 그녀와 함께 직업 훈련을 받는 40대의 또 다른 미국인 제니퍼는 미국에서 해고 통보는 충격이지만 기회이기도 하다고 했다. 다양한 직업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아예 다른 분야로 접어들 수도 있고 경력을 쌓다가 생각지 못한 직업군으로 들어가게 되기도 한다. 직업 간 이동이 쉽다는 뜻 같았다. 실제 그녀는 취업 사이트를 통해 재택근무자가 되었고 이 이력을 바탕으로 재취업에도 성공한 경험이 있다. 그녀는 은퇴 후에 영어를 모국어로 하지 않는 이들을 돕고 싶어 강사 자격증 코스를 밟고 있다. 만약 강사가 된다면 그것은 나의 5번째 직업이 됩니다. 5개 모두 아주 다른 직군입니다. 남편은 낮에 직장인이었다가 밤에는 가끔 파이프 수리공이 되곤 해요. 그는 자격증이 있어요. 우리 부부는 일 자체를 즐깁니다. 다양한 일이요. 다양한 고객을 만나는 것도요. 뉴욕에서는 그게 가능해요. 무엇을 선택해 워라밸을 즐기든 우선적으로 필요한 건 개인에게 주어지는 시간이다. 가족에게 필요한 것도 함께 할 시간이다. 개인과 가족이 누리는 시간을 당연하게 여기는 미국의 문화가 미국인 워라밸의 시작점이 아닌가 싶다.